네, 반갑습니다. 일단 지금 차트 자체는 날봉상의 봉마감을 봤을 때 일단은 이 장대 양봉을 시가적으로 봤을 때 몸통으로 마감했다라는 거는 악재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차트의 상승세가 좀 많이 죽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있는데 더 중요하게 봐야 될 것들이 있죠. 일단은 이 구간이 이전 파동에 대한 A 저점 구간이다. 여기 거래량 터진 캔들이 있는 자리, 꼬리가 이만큼 말렸기 때문에 사실 이 자리에서 이렇게 반등이 나왔다는 거는 힙소일 수도 있지만 이 끝점 자리, 이런 자리의 끝점은 의미가 있기 때문에 되돌림이 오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자리가 중요하고, 이 자리가 어떻게 보면은 제가 그동안 이 올라간 파동에 대해서 382를 지키고 있는 구간이 이 자리였습니다. 이 자리였고 어제도 마찬가지였고 이 상황을 볼 수 있었는데 지금 구간은 이 자리를 뚫었다라는 관점입니다. 뚫었지만 역시나 이 패턴이 ABC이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이 382 구간, 이 자리를 어떻게 회복하는지가 중요한 것 같아요. 지금 보고 있는 거는 이 자리에서 저항이 나와주거나 주로 저항이 나와주고 뚫리는 형태, 또는 여기서 밟고 올라간 이후에 재차 뚫고 저항 나올 때, 이런 자리가 진짜 확인숏, 풀숏 자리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, 지금 구간은 좀 이제 차트의 방향성이 좀 결정될 만한 구간이 왔다 생각이 듭니다. 이제 여기 이 구간을 올라타게 되면은 이제는 상승세를 봐야 하고요. 확실하게 생각을 해보니까 이제 382 구간에 뚫렸을 때 저는 이제 하락 추세를 보려고 했습니다. 물론 볼 수 있는 구간이긴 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이 자리에서 어떻게 반응하는지가 더 중요하다는 거를 뭐 오늘 느끼게 됐어요. 왜냐하면 이 차트가 하락을 했을 때 이 382가 뚫리고 236 구간까지 왔을 때 아 이제 뭔가 확신하고 이제 하락을 볼 수 있는 베팅을 하려고 하니 또 이 상승이 아직까지는 남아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결국에는 이 자리가 중요하다는 결론이 났습니다. 그래서 이 자리까지의 되돌림이 어떻게 오는지, 어떻게 저항받는지, 거래량이 붙어주는지 등을 체크해서 가장 작은 피보했을 때 이렇게 ABC가 하나 있고 B파동 고점에 피보나치를 대놓고 이 자리가 382라는 거 확인할 수 있고, 그러면 이 382 구간에 도달할 때, 첫 도달할 때 거래량이 발생하면서 올라가는지 아니면 거래량이 없는지 정도를 보는 거겠죠. 상승이냐 아니냐에 대한 컨펌은 보통 첫 두 파동까지는 원래 거래량이 없습니다. 근데 이 첫 파동에서 거래량이 많다, 그리고 뚫었다 하면은 까지 보고 거래량이 발생해주고 되돌림하고 올라와서 이 두 구간에서 거래량이 어떻게 발생하는지를 보고 이후에 되돌림에서 보는 겁니다. 이 자리에서는 거래량이 딱히 의미가 없어요. 이 자리에서는 거래량 의미가 없고 차트가 상승이냐 하락이냐는 이 구간에서 거래량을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달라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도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봐야 되는지에 대해 확신이 없기 때문에 오늘 나온 차트를 보고 좀 해석을 하는 쪽으로 할까 합니다. 그래서 하락을 해준다면 좋을 것 같은데, 일단은 그러면 이 파동이 C1이 되겠죠. 여기 플랫이고, 좀 고민이 되는 거는 여기 파동에 대한 어제 마무리 파동이라 했을 때 382 구간이 멈췄기 때문에 이렇게 마무리를 봐도 되고, 또는 이렇게 C1, C2, C3로 봐도 되죠. 그래서 대충 이렇게도 지금 파동의 비율이 나오는 구간이기 때문에 1대1이기 때문에 파동을 볼 때 어떻게 봐야 될지에 대해서는 조금 의문이 있긴 하지만 이게 좀 더 합리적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빠진다면 얘가 전체 C1이 되겠죠. C1이 되는데 좀 더 중요한 거는 이 이후에 되돌림이 얘와 같은 레벨인지를 체크하면은 얘가 C1인지 아니면 C1이 만들어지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과연 이 자리에서 그냥 저항받고 빠지게 된다면 ABCD E로 빠지게 되고 얘가 한 파동이 되겠죠. 그러면은 이 파동 자체가 전체 파동에 대해서 한 7, 8, 6쯤 오게 되는데 얘가 C1이 될 수가 있고 파동이 단절이 될 수도 있다. 이 두 가지가 나뉘게 돼서, 하지만 여기 공통적으로 이제 롱이 나올 만한 구간이고, 또는 내려올 때 이 구간을 깰 때 거래량이 여기서 발생할 거기 때문에 이 자리에 대해서 거래량이 발생해주고 저점에서 발생해주고 이 마무리 파동이 나오면서 발생해준다면 거래량이 쌓임으로 인해서 반등을 볼 수 있고, 일단은 당장 보면은 이 자리에 대해서 이 자리에서는 거래량이 발생했지만 저는 보통 이 이전 파동의 A 저점을 깨고 내려갈 때부터 거래량을 체크하기 때문에 딱히 의미 있는 거래량이 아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 물론 나중에 나와주는 거래량을 봤었을 때 이 저점에 대한 거래량보다 더 터지는 구조의 거래량이 만들어져야 된다는 건 있어요. 그래서 지금 구간의 거래량을 보면 딱히 의미가 없다 생각이 들고, 그래서 내려오는 거래량에서 이 규모의 거래량이 터져주고 거래량이 한 두세 번 정도 중첩이 되면 그때는 이제 반등을 볼 수 있는 라인이 될 것 같다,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단순하게 지금 C1은 체크하기 힘들고 파동에 대한 되돌림을 봤을 때 최대 대파동이기 때문에 1.618까지 하락을 본다고 하면 대충 이런 구간까지 하락을 볼 수 있고, 이 자리에 매물대가 있죠. 그래서 가장 좋게 보는 건 여기 382 구간에 되는 거겠죠. 이렇게 되면은 382니까 여기 1.236 구간 내려오는 파동에 1.236만큼 하락을 하면은 이 자리에 대한 지지를 볼 수 있다 생각을 합니다.